그 뭐냐, 자정 들어가기 전에 프레이 콜은 제가 두 번째 그러니까 원래 자정 들어오기 그 전에 그 불기둥 한 번 더 뜨잖아요.
예.
그 불기둥 뜨기 10초 전에 쓰면 대충 맞을 것 같거든요. 만약에 20초 감소된다 해도.
아, 불기둥 이제 뜨기 전 10초요? 아, 그때 그러면,
그러니까 이게 첫 번째 불기둥 딱 뜨고 정확하게 1분 뒤에 두 번째 뜨더라고요. 영상 보니까.
아,
그러니까 그냥 50초 뒤에 쓰면 된다 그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따가 혹시 그 불기둥 뜨는 시간 좀 같이 봐주세요.
불기둥이요?
네네네.
알겠습니다. 불기둥이 그 몇 초 간격이죠, 이게?
불기둥이 그냥 그 뭐냐 시작하자마자 말이 안 나오냐?
2분.
이렇게 석양 시작하자마자
아,
1분 뒤.
석양 시작하자마자 1분 뒤.
네네네.
네크님 초대.
아, 저 초대.
그리고 숑님을 빼먹을 뻔했고
가면. 음.
화려하게 1투 날려버리기. 근데 일단 중요한 거는 죽이 됐든 밥이 됐든 두 번째 정오 들어가는 순간 그냥 바로 그냥 bind 넣고 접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 오늘이 마지막 법전.
안 그러면은 쿨이 안 맞음. 75이죠?
이거 니니 거 못 올려요, 저.
아, 다른 분 거.
되나?
아, 오케이, 됐어요.
다들 쿠킹 컬렉션 쓰시고 준비되면은 포탈.
이거 쓸게요.
경매 한 번만 주실 분?
네, 뭐라고요? 아, 영매요? 잠깐만요. 제가 쓸게요. 이렇게 썼고.
오케이. 가시죠.
오케이, 다 오셨고 빨리 시작하는 게 나으니까 5초 뒤 입장할게요. 5, 4, 3. 아, 잠깐만, 잠깐만. 죄송, 죄송. 노블 안 썼다, 저.
아, 큰일 날 뻔했네.
<laughs> 오케이.
범인 잡을 뻔.
네, 다시 5초 셀게요. 5, 4, 3, 2, 1. 오늘 일단 이트도 시간을 잡아놨으니까 그래도 한 번은 바로 깨보죠. 깰 수 있을 것 같아, 잘하면. 대충 문제점을 많이 파악했으니까요, 이번에. 오케이, 바로 bind 넣었어요?
넣었어요.
같이 넣었네? 두 번째 bind를 그러면은 저희 둘이 못 넣으니까 아무나 넣으셔야 돼요. 아, 조금만 더 깝시다. 조금만. 한 5퍼, 한 6퍼, 5퍼? 오케이, 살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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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Fountain 어디에요?
근데 좀 오른쪽에 있어요.
아, 좀 왼쪽에 있구나.
아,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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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왼쪽.
아, 이렇게 헷갈리지.
아, 근데 홀리 워터 오른쪽에 있으니까 좀 낫다 그래도.
아, 안 돼. 했 뻔했네.
맞고 싶은데 계속 맞고.
아니, 이게 맞아? 잠깐만, 나, 어야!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빼, 그냥 bind. 됐다. 여기 있으면 안 죽지. 파괴 10초 남았어요. 3퍼 남았네. 파괴가. 네, 터트려주세요, 이제. 그래서 bind 뺄 준비도 해야겠다.
네, 지금 좀 오른쪽에 있어요. 아,
네. 자, 파괴 55초. 아, 나 bind 도는구나, 내가. 내가 걸면 되겠다. 잠깐만, 저 bind 걸렸어요. 제가 걸렸어요. 내가 걸라 했는데.
걸까요?
네, 걸어주세요.
걸었어요.
오케이, 나이스.
얘네 풀게요.
네네, 풀어주세요. 저는 이미 풀었어요. 살살 때리고 있어야겠다. 20초 남았거든요. 이제 넘기죠. 넘겨야 됩니다. 넘겨야 됩니다. 10초 남았어요. 빨리 잡아야 돼요, 저희. 5초. 다행이다. 소다인 bind 돌죠?
네, 돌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프레이 바로 올릴게요.
네, 바로 올려주세요.
해도 바로 쓸게요. 프레이 키고.
네. 아우, 처음에 렉 걸려.
아, 레이저. 아니구나.
물게요.
레이저, 레이저.
야, 야, 바로 여기서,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아니구나.
폭탄 조심. 이거 조심. 세 개.
레이저.
레이저. 아, 빡세게 딜 한번 넣어보죠.
레이저. 곧 레이저 나와요, 이제.
Bind.
레이저.
레이저.
아이고, 나 bind 걸렸다. 아이. 시드림 바꾸다가. Bind 너무 빨리 풀렸네.
레이저.
저 bind요.
오케이, 나이스.
야, 레이저 사이에 참 나오네.
레이저.
레이저.
아, 폭탄 피하다가 레이저 맞았어. 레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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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슬 권능 대비하세요. 긴 버프 미리 올리시고. 레이저.
레이저.
아이고. 레이저 걸려.
가운데.
가운데긴 한데 해방 무적 쓸게요 그냥. 오케이, 바로 bind 걸었어요. 오케이, 10초, 10초, 23분 10초쯤에 기둥이고 아마 1타, 2타, 3타, 1타, 2타, 3타. 23분 20초에 프레이 써주세요. 아니구나. 맞나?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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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쓰면 안 돼요. 쓰면 안 돼. 헷갈렸다.
네. 한 바퀴 돼요?
<laughs> 아직 기둥을 안 봤지.
4, 4.
3타. 10초 뒤 기둥이요.
예.
기둥. 그러면은 22분 20초. 프레이. 1타.
22분 20초요?
네, 2타. 3타.
Bind.
아이고, 나 bind 걸린다. 걸렸다.
아, 여기는 자리 없네.
안 돼! 오, 해독 갔다. 나이스.
이제 10초, 아직 이제 10초.
아직, 아직, 아직. 3타. 10초 뒤 프레이요. 10초 뒤.
예.
엘타. 이게 지금 프레이 써주세요, 그냥.
예.
숙여요. 나도 김버프 미리 올려야겠다. 오케이, 나왔고 슬슬 대비할게요, 이거.
자정 때 해도 가능한가요?
오케이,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네.
nice. Bind 넣었어요. 이번에도 자극 뜰 것 같다. 안 뜨나? 어, 안 떴다, 이번에. 나이스. 어? 왼쪽, 왼쪽,
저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무슨 문구 떴는데?
이번에도 떴나? 자극이?
네. 지나친 자극 떴음.
뭐지? 진짜 모르겠네, 이유를. 아, 근데, 아니, 오히려 좋아요.
한 10% 쌓이니까 뜨는 것 같은데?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이거는
43% 아니었나?
딴 데도 됐으니까.
어차피 프레이 아꼈으니까 평딜 좀만 넣죠. 근데 잠깐만, 노루가 너무 아파. 노루. 오른쪽 가야지. 어우.
아, 저,
야, 잠깐만. 너무하잖아. 이거 너무하잖아. 아, 잠깐만. 아, 나 개처맞는다. 큰일 났다.
노루.
곧 나와요, 구체. 아, 진짜. 죄송해요. 내가 너무 못한다, 이번에. 평딜 못 넣겠다, 이번에. 노루 온다. 그래도 피가 33%라 이번에 느낌 좋아요.
아, 어, 아니, 걸리겠다, 이거. 아,
곧 나옵니다.
아, 걸렸다. 씨. 많이 걸렸어요. 씨. 아, 여명도 어떻게 못하겠네, 이거.
아하. 와, 진짜 오늘 이번에 너무 지랄이네, 여명. 너무 많이 맞았다. 큰일 났네. 좀 때려야겠다, 이거.
아, 너를 세 마리면 어떡하냐.
평딜 넣을 수 있으면 조금 넣어야겠다. 가운데 있어야겠다. 어우. 구체 나옵니다. 슬슬 나왔어요. 이제 마지막 구체인 것 같아요. 슬슬 권능 대비할게요. 권능. 나왔다.
왼쪽.
김버프 올리시고 프레이 돌았나요?
아, 10초.
아, 뭐야.
아, 그냥 bind 걸게요. 그냥 걸었어요. 이건 걸어야 돼. 어쩔 수 없어.
아, 왜 안 돌아왔지 이거?
아, 이거 그 자극 때문에 그래요. 자극 때문에.
아, 전 킹 쳤어요.
오케이, 나이스. 지금 켜도 돼. 네. 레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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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bind 걸렸다.
레이저.
레이저.
폭탄 펴다. 아, 폭탄 레이저. 씨.
자, 한번 잘해봅시다, 이번에. 가능해, 가능해, 이번에. 게이지 관리만 잘하면 돼요, 이제. 보니까. 평딜.
또 한 번 되나요?
네, 어떤가요?
해도 한 번 돼요.
아, 해도, 해도, 해도.
헤드가 들었는데? 받았어요? 안 받았나?
아, 10초 남았어요.
아, 지금 쿨이에요 지금요.
정말 레이저 입각권 숙여요, 숙여요.
59초요.
아닌가? 안 나오네?
네.
이거 볼 수 있는 사람 없나? 레이저가 안 보여. 전 세렌이 안 보여요, 지금.
중앙.
왔다.
제가 아님.
맞았구만. 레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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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국대 극딜 두 번이거든요. 다들 극딜 얼마 남았죠?
30 초요.
30초.
30초.
오케이, 나 똑같다. Bind 30초 남았고. 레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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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이지 관리는 양호한 편이니까.
레이저.
레이저. 혹시 bind 도시분 아무나 걸어주세요, 지금.
제가 걸게요.
네.
걸었어요.
오케이. 극딜, 극딜. 중간에 이거 대비는 해야 돼요, 이거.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어디야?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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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우. 다행이다.
와우.
<laughs> 아슬아슬했다.
이걸 들어오네.
2타, 3타. 아마 16분 10초쯤에 올 것 같아요. 잘은 못 봤는데. 이거 그냥 관리만 잘하면 깬다, 이거. 아이고, bind 걸렸다. 이거 게이지 관리만 잘하면은 돼요, 제가 보기엔. 3타.
아우, 뭐야, 두 기둥 뭐야, 씨.
어차피 뭐 문방구시 들어갔으니까 다음에 그냥 해방무적 쓰고 그냥 딜 빡세게 넣으면 돼요. 그러니까 2타, 3타 숙이고.
네.
다 왔어요, 다 왔어요. 저 펠 좀. 오케이, 나이스.
곧 나옵니다, 이거. 기둥. 2타. 오케이, 나왔고. 3타. 아이고, 나 죽는다. 아이고. 야, 씨, 이거 못 피해, 이거.
나 bind. 죽었네.
다들 극딜 얼마 나왔어요?
20초.
20초? 아.
아, 잠깐만, 불기둥, 씨.
아, 줄초상.
어,
그때 프라이 다 돌았, 전 프라이 다 돌았어요.
오케이, 나이스. 1타. 아이고, 팬터님 아웃이네.
아,
3타. 일단 계속 가볼게요. 예. 일단은 이제 bind를 걸게요.
극딜 하나에 지금?
예, 걸었어요. 왼쪽 극딜 그냥.
이래도 기억 나오네.
해방무적 위험하면 쓰셔도 돼요. 이번엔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빨빨빨빨, 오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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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퍼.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4,
2타.
2타, 3타.
아, 이거 안 도냐? 설마? 아, 이거 자정도 시간 있어.
될 듯, 될 듯.
자정도 시간 있어.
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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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됨.
나이스. 아, 됐다.
했다, 했다.
아, 힘들어, 진짜. <laughs> 진짜 힘들다.
아, 빡세다.
아.
아 근데 불기둥 좀 가죽인데 이거? <laughs>
아까 막 두 개 겹쳐서 나오던데요?
맞아요, 맞아요.
아, 여러 개 겹친데 막.
저도 아까 두 번째 석양 많이 빡셌어요.
석양 때 왜 이렇게 많이 겹치지? 여명하고 석양 때 아, 너무 힘드네.
아, 이거 중간에 빠바님 이거 극딜 없어가지고 조금 불안했는데 다행히 깼다.
고생하셨어요.
예, 아유.
잘 가셨습니다.
잡았네. 다행이다.
오케이.
오늘 내 생일 선물 좀 거하게 주세요.
갑니다.
신 받았어요? 찐신 받아야죠.
네, 받았어요, 받았어요. 간다.
어, 선물, 선물.
갑자기야.
<laughs>
아,
진짜 뜬 줄 알았네.
아,
뭐야.
와, 노말 보상이랑 다를 게 없는데?
<laughs> 아, 잠깐만.
너무 많이
순간 팝콘 보고서 미트란 줄 알았어.
아, 이게 실화인가 이거?
미트라 분노인 줄. 리얼.
아니 미트라 없으면 그냥 노멀인데요 이거?
노말분, 노, 노말은 놀궁이라도 줬는데 저번에.
아,
<laughs> 물턴데 님들 형이.
아.
아, 들켜버렸네.
분배 한 명 까비.
오엔빵인데.
<laughs> 잠깐만, 블링크 할게요.
이게 실화인가?
배고파다.
아니다, 이거 빠바님까지 해가지고 할까? 근데, 소드라님이네. 이거 빠바님 오셔도 못 이기겠다.
와, 진짜 맛없는데 이거?
아, 진짜 이건 맛없다 솔직히 진짜.
스택 쌓았다.
진짜 맛없다.
염전 맛인데?
야, 우리 진짜 3차 해가지고 잡은 거 치곤 너무 보상이 좀 그렇지 않아요?
염전인데.
진짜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아,
영환불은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우리 다음 주에 잡을 수 있을까요? <laughs> 못 잡을 것 같은데.
아,
너무 빡센데요?
솔직히 게이지 관리만 되면 잡을 수 있음. 우리 쿨타임 그렇게 오래 안 걸렸음.
그래도 다 조금씩 나아지는 것 같은데.
아니, 맞아요.
오늘 그래도 자전 게이지 좀 많이 남지 않았나?
많이 남았어, 그래도.
네, 좀
예.
여태까지 한 판 중에 자전 게이지 제일 많이 남긴 했음. 근데 문제는 이렇게 해서 만약에 넘어가잖아? 그럼 노루가 세 마리야.
하하.
노루 씨.
아, 근데 내가 오늘 여명을 진짜 못했어. 나 오늘
맞아요. 여명도 바인드 걸려 가지고.
저 오늘 여명에서 억까 개 많이 당해가지고 거기서만 bind 두 번 걸렸어요.
아. 아, 이 두 번, 두 번이요?
예. 아니, 진짜 이번에 그 첫 바퀴 여명 전까지 bind 한 번 걸리고 나쁘지 않네 이러고 있었는데 여명에서 두 번 걸려가지고
그거는 좀,
솔직히 이거 불기는 이거 한 번 나온 자리에서는 좀 쿨이 있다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거?
그거 겹쳐 나오면 개 억까예요, 그건 진짜.
어,
이게 뭐 솔직히 바로 옆에 나온 거 괜찮았는데 이게 바로 겹쳐 나오니까 이거 피해도 피한 게 아니니까.
응. 네.
뭐지?
아, 여기서 혹시
제일 왜 이렇게 딜이
근데 이거
포스 더 올라가시는 분 없겠지?
많이 나왔지?
당분간?
코스는 안 되고 레벨은 올라감.
레벨? 아, 오케이. 아, 레벨도 중요하지.
저도 지금 50% 좀 <laughs> 되는데 안 되는데.
어? 빠바님 곧 180이래요. 나이스.
와우. 이게는? 들리나요? 목소리?
마마님, 저희 세렌 클리어 한 거 영상 편집 언제 해주실 거예요? <laughs> 유튜브 언제 올라와? 아, 그래요?
저거 어떻게 쓰는 거예요? 저거 핑크빈?
이거요?
예.
이모티콘.
아, 있구나 여기.
그 채팅, 네, 채팅 명령어에 있어요.
왜 블랙빈 없지?
이거 그 기간제인 것 같아요.
아.
네, 아, 오늘 가실 분 가셔도 돼요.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그구나.
생요.
네. 아, 이렇게 해야겠다.
아, 빡세구만.
아, 이제 제 얘기나 해야겠네요.
아이,
아, 네, 다음 주 잡을 수 있을까요, 저희가? 이게 다음 주에 마약이 빠지니까.
아이, 마도서 매물 뜨면 잡을 수 있다.
그니까요.
아, 맞네. 야, 빨리, 빨리 구해와.
매물이 떠야 사지.
내일 월급이어가 템 하나 사긴 사는데
하하,
어?
<laughs> 토스가 안 되니까. 아, 또
내일 메크님 템 하나 가져오세요?
예. 그냥 바지 하나 그냥 22 성?
오.
아하.
아이, 그래도 중요하지. 지금 보니까 저희가 파티딜 하나하나가 중요하던데요. 오늘도 진짜 개 아슬아슬하게 잡아가지고.
저도 뭐지? 노할 때는.